이제 꽃들이 이제 다 이제 이제 피기 시작해야 돼. 지금은 맺혀 있어가지고.
어머, 이쁘다.
이뻐, 이뻐. 이게 이게 지금 얘 꽃,
저번에 오니까 진짜 이쁘더래.
아메리칸.
얘 꽃 봐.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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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뭐야?
아, 이것도 너무 꽃 예쁘다.
장미도 아니고 찔레꽃이 이게?
응.
웨딩 찔레라고?
찔레 장미.
이쁘지?
찔레 장미 너무 예쁘지? 아, 너무 예뻐요.
어, 이뻐.
이거 이것도 연자가 얘 이중색이 난다.
이거, 어,
얘 하얗고
어.
어서 오세요.
한마디고.
어머.
아니 아닌데?
아니요, 아니요.
아, 아, 얘기 다 이 꽃들을 얘들 다 물고 있는 거야 지금.
여기 오늘 손님이니까 어서 오세요.
이거 봐봐.
응, 응.
이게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하면
본알레.
이게 뭐 꽃이야 이게?
장관이 이게 수국.
이쁠 거야, 그거 피면.
아. 근데 이것도 저기서 보니까 꽃인 줄 알았어, 이 나무.
아, 나무 나무가 원래 잘못 잘라가지고 원래는 튼튼한 나무인데
아니, 우리 거 엄청 이쁘게 피었다.
아.
잘못 잘라가지고 얘들 이제
사모님들 컵 주문 먼저 하셔. 뭐, 뭐, 뭐 마실 거야?
예, 나는 아메, 나는 녹차 라떼.
너는 녹차, 녹차 라떼.
나도 나도 커피 한
아이스 녹차 라떼.
난 커피 안 먹어요.
난 라떼. 카페 라떼나 한 잔.
언니, 언니, 나도 커피 안 먹고 녹차로. 녹차 두 개.
카페 라떼 하나.
카페라떼.
나는 아이스 라떼.
카페라떼 아니고?
얘, 얘, 얘도 봐.
라떼, 라떼 두 개.
음, 이쁘다.
덕남이 얘도 얘 꽃 거 봐. 예쁜 이쁜 것도.
이쁘게 폈네.
어, 이게 뭐야, 이게?
아유, 그 유명신이 거.
어머, 이것도 예뻐. 나 파, 파 꽃핀 것
야,
어떻게 이렇게 저기냐?
같아.
어, 어떤 여자가 저게 번식이 엄청 너무 된다는데 번식이 안 되는데.
나 이거 처음 봤어. 응? 처음 봤다고. 네, 얘 오늘 이거 이게 했다. 이들 만들어가지고 이들에다가 그 나무 <laughs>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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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머리 좋다 야.
아침에 우리 수사이 그리 예, 거기에다가
조금 올리니까 낫다.
음, 어머, 여기도 이렇게
저를 올려가지고
어우, good idea.
맺어놨네.
그러는 거야. 우리 친구가 와가지고 어머 여기다 분수를 하면 너무 돼.
우리 응.
안 돼, 분수까지는.
힘들고 너. <laughs>
원래, 원래 여기 분수가 있었거든. 있었는데 밑에 지하 주차장에 물이 그래서 쳐버렸어.
아.
이거 지금 우리 거는 더 자엽으로 이쁘게 피었다.
우리 자엽에 원래 전지하는 양반들이 오셔가지고 나무를 이렇게 빡 잘라버린 거야.
예.
원래 얘네는 당연지가 아니고 전년지 묵은 가지에서 꽃이 피나 봐.
예. 전혀.
원래
얘, 얘는
그렇지.
꽃 하나도 없었어.
집에서 쓰던 항아리요?
어, 쓰던 항아리 시어머니가 쓰던 거.
시어머니가?
어.
아이.
유박다.
어?
<laughs> 이야기가 잘하네.
이따가 하자.
뭐 사연 있는, 사연 있는 항아리 같은데?
아, 그나저나 문제가
어, 사연 있는 항아리야.
양양에 가니까 있더니 여기도 있네. 아, 장미도 이쁘구나. 장미도 나 이쁜지 몰랐는데 장미가 이쁘고.
자기네 집도 넓어서 갖고 놓으면 이쁠 건데.
근데 우리는 안 갖고 와서 그래.
그래, 자기네 집도 아, 넓어서.
우리는 밭대기 거기 타고서
이거 알륨 내가 다 갖다 준 거야.
저거 심었어.
내가 한 백 개 얻어가지고 한 사십 개 내가 미국 가져가고.
음. 미국도 가져가도 돼 저런가?
재미가 없을 것 같아. 중간에 중간에.
가져가도 되더라고.
아.
밥티시아 피었다. 이쁘네. 밥티시아 노란 거 더 이쁘다. 밥티시아 사러 가야 돼.
이거 뭐 아카시아 이파리 비스무리한데.
밥티시아. 아니야, 밥티시아 노랑도 있고 보라도 있고.
다 아까 전 큰 놈 같아 지금. <laughs> 근데 있잖아, 이 꽃은 모르는 사람들이 더 아는 척 한다 와가지고.
그래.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모르는 사람들이 아는 체해.
아, 얘 뭔 꽃이고 어쩌고 살고 지내긴 한다.
어.
<laughs> 나 옆에 들어보면 그래서 걔 벌써 더 컸어요.
그래도 간섭하고 싶어 죽겠지.
어?
어?
저기 더 컸다.
그러니까 컸네.
이거 뭐예요?
음, 며칠 사이에.
이거?
이게 받침꽃이라는 거. 우리는 피고 벌써 지었는데.
어머.
받침꽃.
아, 여기 또 이렇게 다육이로 이렇게 해놓으니까는
이쁘지?
그게 약간의 어떤 저기로 공간의 여유.
이쁘네. 약간의 그 공간에 여유가 있어 보이고. 음.
그러니까 중간에다가 이런 뽕나무 다 심는 것보다가 이런 색다른 뭔가가 하나가 있어요.
야, 너네 야, 이거 많이 왔다. 꽃 엄청 왔네. 오여사, 이 꽃 엄청 많이 왔네.
어? 너무 이쁘지? 야실야실하니.
근데 너 왜 저 꽃을 산다고 그래? 저렇게 많은데.
아이고 야야 고양아, 네가 거기 올라가 있니?
아니야, 에나멜인, 에나멜, 아, 저기 뭐지?
어머, 야야야야, 저거 좀 찍어라, 고양이 좀.
그,
고양이.
걔 쳐다보고 있는 거 봐. 우리 리, 로운이 얼굴
응.
정순이 왔니?
같아.
미자 왔니? 이러는 것 같다.
우리 리옹이 그냥 나 쳐다볼 때 저렇게 쳐다본다. 우리 맨날 딱. 얘, 얘들 야 일로 올려놨다.
이뻐 이뻐.
장미, 찔레 장미 두 개를.
어, 이쁘다.
이쁘지?
잘했어, 잘했어.
어.
연출 잘해놨어.
아, 이것도 장미, 장미과인가 봐.
어, 찔레 장미 사가지고 심었어요.
찔레, 찔레.
이게 이만한 집 주고 샀는데. 오래된 거야 이거? 어, 이거 음, 이 박사
이 꽃도
어?
자기가 이거 사달라고 산 거다 이거.
여이 꽃도 색깔이 특이하니 참 예뻤었는데 피었을 때.
어, 어. 이뻤어.
이게
어.
음.
두견화라는 건데 좀 특별한 꽃이에요. 아, 이게 진달래까지 있어.
며칠 있으면 꽃 더 이쁘게 피겠는데?
아, 얘도 이제 피려고 그러는데 봐봐. 얘들이 피면서
이거 방풍나물 아니야?
아니야, 그걸 <laughs> 매발톱. 아니야, 비슷해, 비슷해.
꽃 이름을 얘기해 준 사람이 명성 있는 사람 같아.
이게 피면 이쁘죠? 이게 무슨 꽃이냐고요? 에나멜 수국이야.
우리 이건 있어봐.
감꽃,
수급도 이렇게 되는구나.
감꽃도 많이 왔네.
어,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 내가 약초를 했는데 약을
약 쳐야 돼. 약 쳐야 돼. 약 안 치면 못 먹어.
약 쳐야 돼? 밤 저것도?
감은 약 쳐야지. 안 치면 다 떨어뜨려.
벌레가 진짜 많이 왔는데. 어.
먹으려 그러는 게 아니라 안 떨어뜨리지게.
어.
아니 이렇게 달렸다가 먹을 때 요만큼 자라면 다 쏟아져 버려.
없었어. 다 아, 저, 내가 정자를 안 닦아놨어.
예약 안 해라. 안 닦아놨어.
안 해서.
걸레 하나 가지고 닦으면 되지.
아, 그래, 정자 가자.
그래.
정자가 낫겠다.
그래, 정자로 가.
걸레 하나 가지고 씻.
알았어, 내가 정자에.
어, 걸레만 가지고 와.
아, 이게 뭔데 여기서 꽃이 피네. 행이요?
이거 이뻐. 이거 줄에, 이거 줄에 우리 집 이거 많이 있어.
패랭이? 오, 그래요, 그래요.
언제 한번 들려.
돼지 새끼 봐.
아니 카페라떼 따뜻한 거지 둘 다.
응.
어, 명신이는 그 세이 세이즈 아이스 아이스?
아이스. 아이스 녹차 라떼. 꽃 없는 꽃이 없어요, 여기는.
그지?
언니 위에 찍는 거보다 앉아서 찍는 게 더 이뻐.
우리가 가면 돼. 저희 가서 있어. 저 바닐라 라떼 달, 달콤한 거죠?
등수고기.
이거는 완전 여름 거라서 되게 야, 이 사 번 스판이라서 사 번.
우리 앉으라고 보내버렸어?
아, 우리가 중요한 거지. 옛날에는 <laughs> 옛날에는 손님이 중요했거든.
<laughs> 어,
근데 이제는 내가 중요하다 이제. 응?
어, 친구가 중요하지?
아니, 내가 중요해.
너가 중요해?
손님, 어, 손님보다가 내가 중요해.
이게 네 친구가 중요한 거지.
그래, 우리가 중요한 거지. 응?
어.
아침에 날씨가 흐릿흐릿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안 치워, 안 닦고 그거 해.
좋아, 좋아. 이거, 이거 진짜 잘 샀어. 진짜 잘 샀어.
어, 네가 사다 준 거지. 다 네가 다 만든 거다 우리 집은.
그, 그래도 네가 내 말을 잘 들었어 또.
응? 아, 근데 안 되는 것도 있었지만은 그것까지도 나중에 알고 보니까 맞더라고.
네가 내 말을 잘 들어. 응. 내 말이 다 맞아? <laughs>
<laughs> 너 아니었으면 이렇게까지 하라 엄두도 못 냈고 이렇게까지 오지도 않았고 어디서 정원을 만들 것이면 내가 이런 걸 했겠나?
어.